안녕하세요. 마스터 부동산 대표 송소희 중개사입니다. 농지를 지분으로 소유하다가 지분 소유자 간의 합의에 의하거나 다른 이유에 의해서 농지를 분할해야 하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농지법에서는 농지의 분할을 제한하는 조항이 있습니다. 농지를 분할하지 못하는 대상에 대해서는 농지법 제이십이 조 농지 소유의 세분화 방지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제이 항에서 농어촌 정비법에 따른 농업생산 기반 정비 사업이 시행된 농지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외에는 분할할 수 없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법에서 규정한 농업생산 기반 정비 사업이 시행된 농지란 무엇인지 알아봐야겠죠? 농어촌 정비법에 따른 농업생산 기반 정비 사업이란 농어촌 용수개발 사업, 경지정리, 배수 개선 등의 농업생산 기반 개량 사업, 농수산업을 목적으로 하는 간척, 매립, 개간 등의 농지 확대 개발 사업, 농업주 생산단지의 조성과 영농시설 확충 사업, 저수지, 담수호 등 호수와 늪의 수질 오염 방지 사업과 수질 개선 사업, 농지의 토양 개선 사업, 그 밖에 농지를 개발하거나 이용하는 데 필요한 사업을 말합니다. 법문은 길지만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정부나 지방자치단체 등의 기관에서 농지를 확충하거나 우량 농지를 만들기 위해 일정한 사업을 실시한 지역의 농지가 농업생산 기반 정비 사업이 실시된 농지라고 해석하는 것이 쉽게 이해될 것입니다. 이 중 대표적인 예가 경지 정리된 우량 농지일 것입니다. 얼마 전 경지가 정리된 농지를 지분으로 매수하신 분이 그 농지를 분할하기로 다른 지분자와 합의한 후 분할 측량까지 마친 상태에서 공무원이 공무상 등록을 거부하였다고 억울하다고 상담을 요청한 사례가 있었는데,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경지 정리된 농지를 분할하는 것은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농업생산 기반 정비 사업이 시행된 농지는 절대로 분할할 수 없는 것일까요? 앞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외에는 분할할 수 없다고 했으니 분할할 수 있는 요건이 있겠죠. 분할할 수 있다면 어떤 경우에 분할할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도시지역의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또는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에 포함되어 있는 농지를 분할하는 경우는 분할이 가능합니다. 우량 농지 등의 농지는 원칙적으로 분할이 불가능하지만 그 지역의 용도가 주거지역으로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이거나 상업지역으로 상거래가 활성화된 지역이거나 공업지역인 경우는 농업생산 기반 정비 사업이 시행된 농지라 하더라도 분할이 가능합니다. 아마도 해당 지역 자체가 농업이 주가 아닌 다른 목적으로 용도 지역이 정해져 있으니 그에 따르는 의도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둘째, 농지 전용 허가를 받거나 농지 전용 신고를 하고 전용한 농지를 분할하는 경우입니다.
농지 전용이란 농지를 농지로 활용하지 않고 다른 용도로 활용하는 경우를 말하는데 대부분 건축행위를 하는 경우일 것입니다. 농지 전용 허가나 신고 후 전용된 농지를 분할하는 경우이니 먼저 전용이 된 다음에서야 분할이 가능하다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셋째, 분할 후에 각 필지의 면적이 이천 제곱미터를 넘도록 분할하는 경우. 농업생산 기반 정비 사업은 농업의 생산력을 확대하기 위한 사업이 대부분이므로 농지가 분할된다 하더라도 그 생산량에 문제가 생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필지가 세분화된다 하더라도 그 생산량이 저하된 경우가 없겠지만 대표적인 농작물인 벼를 기준으로 볼 때 논의 면적이 작으면 그 생산량도 줄어든다는 점과 농지가 세분화되어 있으면 넓은 면적의 농지에 비교하여 자동화 기계나 농업용 기계 등을 이용한 농업이 힘들다는 점을 고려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넷째, 농지의 개량, 농지의 교환, 분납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로 분할하는 경우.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는 총 여섯 가지가 있는데, 첫째, 농지를 개량하는 경우, 둘째, 인접 농지와 교환 분납하는 경우, 셋째, 농지의 효율적인 이용을 저해하는 인접 토지와의 불합리한 경계를 시정하는 경우, 넷째, 농업 생산 기반 정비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 다섯째, 농지의 교환 분납을 시행하는 경우, 여섯째, 농지 이용 증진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 등은 농지의 분할이 가능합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 사유를 잘 살펴보면 농지를 농지로 사용하는데 보다 좋은 환경을 만들고자 하는 경우에 한하여 우량 농지 등을 분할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지자체장은 농지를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농업 생산량을 높이기 위하여 통상적인 영농 관행 등을 감안하여 농지 일 필지를 공유로 소유하려는 자의 최대 인원수를 칠 인 이하의 범위에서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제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상속의 경우는 제외합니다. 오늘은 분할이 제한되는 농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농지를 구매하시거나 분할하실 때 농업진흥구역 등의 토지라면 꼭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거나 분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소희 공인중개사였습니다.